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 봄과 함께 프로야구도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지역 팬들을 열광케 했던 삼성 라이온즈가 오늘 시범경기 개막전을 가졌는데요. 아직 정규 시즌을 시작하기 전이지만 라이온즈 파크에는 겨우내 야구를 기다려온 이만여 명의 관중이 몰렸습니다. 박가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라이온즈 파크에 봄이 돌아왔습니다. 겨우내 적막했던 경기장엔 어느새 구름처럼 인파가 들이닥칩니다. 가족, 친구와 삼삼오오 이곳을 찾은 이들의 얼굴엔 설렘이 가득합니다.
아기들이랑 같이 스프링 캠프 같이 훈련하는 거 지켜봤는데 이번 시즌 열심히 훈련한 만큼 더 높이 올라가는 삼성 라이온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헌이야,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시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좌석을 가득 메운 이만여 명의 관중들. 응원봉을 흔들고 목청껏 구호를 외치며 그간의 갈증을 모두 날려보냅니다.
어, 이번에 다들 다치지 않고 작년에 좀 아쉽게 떨어졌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올라와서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스프링 캠프에 구슬땀을 흘리며 착실히 시즌을 준비해온 선수들. 지난해 준우승의 아쉬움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며 남다른 각오를 다집니다.
시범 경기까지 뭐 정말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실 만큼 뭐 당연히 뭐 우승을 생각하고 저희 선수들 모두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또 시합을 네, 해 나갈 거고요.
시범 경기 개막전에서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맞붙은 삼성 라이온즈. 선발 등판한 최원태는 삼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홈팬들 앞에 이적 신고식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홈런 한 방을 허용했지만 삼진 네 개를 잡아냈고 볼넷은 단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대구고 출신의 슈퍼루키 배찬승은 육 회 초 마운드에 올라 삼진 두 개를 곁들이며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았습니다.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직구에 예리한 슬라이더를 더하며 속 시원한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하이패스볼 가장 빠른 구속이에요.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찔러넣습니다.
아, 양현종, 류현진, 김광현 선수의 왼손을 이어가는 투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 아.
삼성은 일 회 김지찬의 안타와 도루에 이은 구자욱의 희생플라이로 선취점을 올려 경기 초반 일 대 영으로 앞섰지만 오 회와 칠 회 대량 실점하며 에스에스지에 구 대 삼으로 졌습니다. 프로야구 개막을 앞두고 마지막 전력 점검에 들어간 삼성 라이온즈. 열흘간의 시범 경기를 끝으로 시작될 정규 시즌을 두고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티비씨 박가영입니다.